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. 내 세상은 너랄 기적과 불어 나뉘어 네가 숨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에 가만히 기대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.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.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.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. 아니, 아, 나 이거 연습할 때 더 잘 됐는데. 아, 발라드 이제 안 할래. 아니, 못해도 맨날 잘했다 하면서 뭐. 내가 이거 더 연습해가지고 들려드릴게요. 예. 아니, 뭐, 트롯 하는 프로도 나와가지고 자꾸 발라드 불러달라니까. 그만하자 여기서 끝내자. 그만하자 더 아프기 전에 어떠한 변명도 너를 힘들게 할 뿐이야. 이쯤에서 끝내자. 네가 먼저 돌아서 그저 날 미워하면 돼. 이기적인 남자라고 욕해. 하지만 약속해. 내 앞에서 보인 눈물 이제 더 이상 흘리지 않겠다고. 바보야 왜 울어. 어느 하나 잘해주지 못한 내가 가는데 눈 감을 세상 그곳에서 어쩌면 널 잊을지도 몰라. 웃어 이 바보야. 제발 모르겠니. 함께 만든 사랑 꼭 여기까지야. 지우지 못하고 갈 추억 바래져 가도 기도할게.
어제 드라마 봤죠, 이거? 잘했어요?